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오늘은 10가문의 강함에 대해서 왜 로포비아는 자하드가에 자신의 수족들을 넣는 데 주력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구독자분께서 로포비아가 포비더를 상대하는 조건으로 자하드가에 자신의 부하들을 편입시키는 것을 왜 하고 있는지에 대한 대답으로 랭킹 상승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로이메라이의 정확한 랭킹이 공개되지 않았지만 다른 랭킹이 가득 차 있는 지금 19위에서 20위 정도로 추정이 가능한 상황이죠. 전쟁을 시작한다면 확실히 로포비아 가주의 랭킹은 오를 겁니다. 다만 아직 우리는 추측만 가능할 뿐인 게 가주가 활동을 다시 재개한다면 랭킹 체제가 완전 바뀔 거라고 작가님이 말했던 것이 기억나네요. 근데 이게 만약 포비더 가문과의 전면전으로 인해 어떤 한 가문이 패배하게 된다면 확실히 가주의 랭킹은 펌핑이 될 것 같습니다만 포비더구스트앙 랭킹의 그 이상으로 가기 위해서는 가주 단신의 강함뿐 아니라 세력의 강함도 있어야 한다고 보는 게 맞긴 한 것 같습니다. 20위 안에 랭킹에 들은 자들은 월하익송의 수장, 부단장, 자하드가의 총사령관, 자하드 공주, 삼군주, 퍼그의 수장, 10가주들로 꽉 차있는데 이 이상으로 올라가려면 20위 안에 랭커를 죽이던가 아니면 그에 걸맞게 가주의 강함이 증명되고 가문의 위상이 급격하게 상승해야 한다고 봅니다. 다만 트로이메라이가 결정한 가문의 정책의 방향이 가문의 위상을 올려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보기엔 집화장 후보라는 hatchling들이 과연 하이랭커급이 맞는지조차 의문이 드는 랭커들로 가득 차 있을 뿐 아니라 hatchling이랍시고 나타난 랭커들이 유한성에게도 엎어치기를 당하는데 집화장이 곧 될 거라는 말도 나오는지라 로포비아 가문의 신시대에서 뭔가 기대가 될 만한 인물은 리더인 혼란밖에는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그런 hatchling들이 자하드군의 4군단의 사단장들로 꾸려지게 된다면 그게 과연 가문의 위상이 올라가는 것과 관련이 얼마나 있을까요? 자하드 가문의 사단장이 사실 우리가 보기엔 굉장히 없어 보이는 직책이고 전투력 측정기로서는 이제는 밤에게도 안 되는 직책이긴 합니다만 실제 작품 내 위상은 꽤나 큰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자하드가 내에 10가문의 주요 인사가 들어있는 것은 생각보다 가문의 위상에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궁금한 건 제사장의 말을 들었을 때는 행정부와 군부에도 포비더 가문 출신의 랭커들이 여럿 있다고 말했는데 이 랭커들은 지금 어떤 처분을 받게 되었을지 궁금해지네요. 행정부가 포비더 가문을 상대로 대리전쟁을 치르게 했다는 것을 아직도 행정부 상위 존재들만 알게 하고 있는지 궁금해지네요. 10가주들의 개개인의 무력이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가장 많은 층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리에 가문으로 공식화되고 있으나 예전 10가주들이 탑을 오른 후 탑의 이권을 나눌 때 달러쇼 게임을 통해 목숨을 걸고 싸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때 달러쇼의 결과로 인해 탑의 지배력이 10가주들에게 나눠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튼 근데 그렇게 해서라도 세상에 아무런 관심이 없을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트로이메라이가 미물로 생각하는 자신의 부하들 몇을 자하드군 사단장으로 넣는다는 것이 과연 큰 의미가 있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루치의 말에 의하면 라이볼릭이 쿤 가문에서 소문이 나길 자하드군에 들어간 엘리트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자하드군에 들어가는 것은 엘리트만이 가능하다는 것이 기본적인 평판이라는 것이죠. 이로써 아직 나오지 않은 군단인 1군단, 2군단, 3군단의 군단장과 휘하 사단장들 중 어떤 10가문의 공주나 인물들이 포진이 되어 있는지에 따라 이 추측들은 더 신빙성을 갖추게 될 것 같습니다. 아리의 호는 직접 위대한 아리의 검에 빗댈 수 있는 것은 하가문과 쿤가문이라고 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을 살펴보자면 가주의 피가 직계자녀를 통해 흐르는 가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쿤 가문은 대표적인 자식 부자 가문이죠. 쿤이 마리아에게 네가 내 누나면 자신의 누나가 3,000명 정도 있겠다는 드립을 쳤던 기억도 나고요. 쿤란, 마체니, 하인드루치, 라이볼릭, 하칠링, 이카르디, 아센시오 등등 비중있게 나온 쿤 가문의 인물들이 많습니다. 하가문 같은 경우도 하유린이 현재는 피의 힘 때문인지 자식을 낳고 있지 않다고 했지만 10가주 아리한과 하유린의 자손인 쌍둥이 자매로 인해 종파가 형성되어 있으므로 희석이 되긴 하지만서도 하가문의 정통 혈족들이 현 하유리처럼 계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가문, 투페리, 유라시아, 포비더 딱히 드러난 게 없습니다. 다만 포비더 같은 경우는 연구회를 두는 걸로 보아 가문의 혈족 이외에도 가문인으로 받아들이는 어떤 경로가 있는 듯한데 이런 건 핸도 가문, 연가문과 비슷한 맥락이라고 봅니다. 작중 공개된 걸로만 치면 로포비아 가문도 세력이 꽤나 센 편입니다. 숨겨진 화원 당시 초직계 자녀가 최소 8명 이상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등장이 있었으며 현재 공개된 초직계의 숫자로 치면 아리의 하, 쿤 가문 못지않은 세력을 유지하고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잡종 가문인 느낌이 드는 것은 일부 초직계 자녀들을 제외하고서는 20개 지파에 특징되는 동물들만 있을 뿐 그것이 직접적인 강함으로 이어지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는 건데요. 불임술을 일반 불임이보다 더 잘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 동물이 없다면 기초 능력은 다른 동급의 랭커에 비해 얼마나 강한 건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쉽게 답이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 여태까지 야스라차가 유일한 해답이었다면 최근엔 최상위 지파장 3명의 등장으로 인해 약간은 해소된 듯 하지만서도 야스라차가 공방의 실험체였고 원치 않은 가문의 편입이었다는 게 드러나면서 로포비아 가문이 상당한 잡종 가문이겠구나 라는 결론에 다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하드에 대한 단순한 충성심으로 시작된 딜은 아니었을 거라고 봅니다. 트로이메라이가 밤의 처분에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지가 이번 둥지전쟁의 핵심이자 트로이메라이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